와, 이거 안 넣었으면 무기 또 깨졌을까 이거. <laughs> 여기 해월 대륙에 보면 요 밑에 여러분들 적들이 어디 많을라나. 일단은 안에 보스부터 한번 볼게. 저 빨간색 한 마리 왔대. 조심하고 니 죽이려고 왔대.
그러네.
한번 죽여도
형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형님. 아! 아! 아!
나는 2대1이다 이 스바로마.
와, 저, 뭐, 지나갈게요.
안돼, 니 오면 안돼. 니가 도망가. 자, 백야금. 오, 야, 이거 싸우기 좋아. 우와!
와, 보스 피지컬 봐.
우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난닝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벌써 5월달입니다. 그래서 10만원씩 10분에게 기프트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게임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태 쓰세요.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은 필수입니다. 자, 요 캐릭입니다 여러분들. 명불 7번 서버고, 어? 보너스다. 저러자 말자. 일단 보너스 하나. 아래.
형님 월드필드가 더 좋은 거는 쟁할 때 카오가 안 됩니다. 대박이에요.
우와! 초대박. 아래 다이아 넣어놨대 여러분들. 어제 밤 시간에 넣어놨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 전설 보이지? 이 전설을 1시에 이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야루주문서 나왔습니다, 형님. 10장밖에 안 만들어져요.
이거 실패 시 안 내려가는가 이거? 와, 이거 나 무기 깨문 게 7개거든? 와, 아깝다 아까워. 아. 야, 제발 제발 좀 떠라.
확률이 11%예요, 11%.
아, 첫 번째부터 한번 눌러볼게요.
한 방에 팔딱보라, 씨.
한 방에 팔 뜨고 바로 구 갔으면 좋겠다. 아, 야, 이건 색깔이 다 나 뜬 줄 알았다. 와, 이거 안 넣었으면 무기 또 깨졌을까 이거. <laughs> 아, 씨. 아! 아하하. 와, 이렇게 다 까먹다. 와,
와, 씨. 진짜 무기 단단하다, 단단해.
와, 무기, 와, 미쳤다. 3, 2, 기술.
와, 나이스!
아, 스마 힘들다, 힘들어, 씨.
나이스! 와. <laughs>
이거 이따가 매물 나오면 그때 내가 사가지고 하든가 그래 볼게. 지금 매물이 없으니까. 야, 암주!
나이스.
어우, 진서요, 나이스.
야, 이 프로성 되겠다 이거. 여기 해월 대륙에 보면 요 밑에 여러분들 적들이 어디 많을라나? 일단은 안에 보스부터 한번 볼게. 자, 여기가 이제 입구지. 한마디로 사막인. 자, 봅시다. 지도에 보면 대형 연무장. 연무장은 이제 대전하는 데고 여러분들. 중앙광장. 내가 지금 여기 있고, 고통의 길, 수호병 훈련장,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요렇게 돼가 있네요. 대형, 소형, 연무장.
아래에 있는 거부터가 제일 약한 데부터입니다. 그 사막이 좀 약하고 그 위에 고통, 수호병 제일 센데.
일단 고통부터 한번 가볼게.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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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이따 만나자. 에? <clears throat> 여기서 바로 전쟁 아이가. 어? 나는 굴비다. 이건 뭔데?
그 한 소리요, 형님, 한 소리. <laughs>
굴비 왔는가? 이거 카면 안 된대. 이 사바라마 굴비. 어, 왔다. 이거 보스 맞지?
네네. 네, 맞아요, 형님. 그거 보세요.
나이스! 야, 이거 재미 장난 아닌데. 야는 어디까지 주는 거?
그거 그냥 충전석 먹으려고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아들은 충전석을 거의 100% 주는가? 그럼 대박인데?
네, 거의 다 터져요.
대박.
형님, 여기 죽으니까 뭐 다이아 먹고 뜨는데요?
어?
아, 후유증이라고 생겼어요, 후유증.
네, 형님, 후유증이라고 있어가지고.
어, 대박! 더 재밌는데?
아, 나 다이아 날라갔어!
<laughs> 어? 야, 충전석 안 주네. 야, 굴비 파티 줘봐.
<laughs> 와, 은신 17초 같이 가니까 이렇게 든든하지?
봐봐, 여러분.
적혈 있다.
혼자 좀 잡아라, 임마. 약한 애들. 니 어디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이게 형님. 그 뒤에서 구경만 해주세요, 형님.
이 짬진 명품 연합. 자, 짬진이 대 굴비 1대1. 씨발, 씨발.
아, 그냥 이기죠.
둘이 이겼다.
아, 날라갔죠. 그러니까 굴비가 너무 저평가돼 있다니까요, 요즘에 형님. 또 있대, 또 있대, 또 있대.
소라.
적혈, 적혈이요. 여긴 죽여야지. 공가라, 공가라, 마.
죽여. 나 연마 죽일게. 운지가 가래 다이. 운지기 끝. 아무것도 못하죠. 운직 운직 운직이 다이아 복구네. 저 가면 적들 많대 한소라.
예.
니 조심해래. 야, 땅이 달라 보여요. 싫은 것 같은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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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농사 일로 와봐라. 농사야 바로 걸릴 뻔네. 침묵 끌었다. 아무것도 못한다. 그냥 때려.
그렇죠.
아이스크림! 아, 농사 제로 가라.
농사킹도 녹아버리네.
야, 임마 다 녹인다. 이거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쳐볼까요, 이거?
한번 때려보자.
피 까이는데?
야, 피 둘이서 까이고 잡을 수도 있겠다. 물약 빨아래.
저 빨간색 한 마리 왔대. 조심하고 니 죽이려고 왔대.
그러네. 형님 도와주세요.
엄마 죽으면 안 돼?
도와주세요, 형님. 아! 아! 아!
나는 2대1이다. 이 스바로마. 나 지금 은신 풀리거든. 야, 다시 와. 아이씨. 보스 때리고 진짜 뒤치기 맞아 뭐 이렇다니까. 우리 정도 좀 버티줘야 되는데. 나 좋아.
흰티 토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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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됐어. 생검아 억도 잡아.
나이스.
생검이 파티 줘. 그냥 바로 녹이분다. 우르스 왔대.
야.
우르스 왔대.
우루스.
속아프나 우르스야. 봐봐 문나 우르스야. 우르스 때려.
네, 보고 있어요.
다이.
나이스.
우르스. 술 문다.
김선호.
서바람이. 선호야 도망가노.
아, 보스한테 죽었어.
애들 많이 온대. 은신해라. 은신. 나라 쉽게 안 죽죠 여러분. 자, 수호 우리 연합팀들 수호병 요쪽으로 다 오세요. 한 명 따고 내가 죽을게. 그냥은 못 죽겠다. 어? 그냥은 못 죽겠어. 자, 또다시 은신. 나이스! 거의 컨트롤 미쳤죠? 야, 홍주 깨하라. 홍주 깨하라. 홍주면 끝이다. 생검아 훈련장 앞으로 온나. 전쟁 한번 내가 저기 만들어 볼게. 훈련장 앞으로 와봐라 생검아. 그리고 굴비도 이 앞으로 오고.
네.
야, 이건 복텔 안 될기다 그지?
네, 던전은 안 될 거예요.
복텔은 안 될 거야. 야 봐라. 선호야 뭐하노? 형 여기 있다. 니 하나 따고 죽을게. 니는 하나 따고 죽자. 어이? 3대1 3대1.
오, 저, 뭐, 예, 지나갈게요.
안돼, 니 오면 안돼. 니가 도망가.
호병 훈련장 저기 모여서 같이 들어가시죠, 형님.
수호 훈련장으로 오세요.
동시에.
수호병 훈련장으로 여러분들 오시면 됩니다. 에? 아, 재밌네요. 자, 우리 법정들도 오세요. 굴비 요런 애들 말고. 어? 예림이 파티 자, 들어가자.
미운 법정 오셨네.
고! 뭐 내면 끝나는 거지.
Let's go.
어디 있노?
오케이.
매물 싣고 일라봐. 어디 가노? 딱 걸릴 뿐네. 어? 어여.
메모리.
뭐 딱 걸릴 뿐네. 아, 가이소. 한 마리 끝. 보스 한번 찾아보고 보스 때리다가 적들 오면 적들 때리고 그러면 되겠다. 백야금 지금 떠가 있나?
가볼까요?
야, 백야금 자리로 이동하자. 가면 이동하자.
이동!
이동합시다.
오, 계속 모이고 있어, 지금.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미쳤다.
자, 백야금. 오, 야, 이거 싸우기 좋. 우와!
와, 보스 피지컬 봐.
우와! 이야! <coughs> 오, 대박. 한번 맞아볼까?
여기 잘 피해야 되겠는데. 와, 밀쳐내기 봐. 야, 피가 잘 빠지는 거 아이가? 저 정도면? 흑하. 와, 벌써 죽었다.
이거 죽으면 애들이 입구에 또 자르고 있거든요.
그래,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 형은 버틸 만한데 이 정도면 반지 보스급 아이가.
반지급이요?
어허,
반지보다 좀 덜하고.
반지. 피가 빠지긴 그 눈에 보이긴 보이네. 보이는데. 일단 상황을 한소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뭐 편하게 치시면 돼요. 적들이 이제 옵니다. 왔습니다. 적들이 왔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적들이 왔어요. 우르사 때려야 돼요. 은신. 밖에 나갔다. 밖에 일부러 나가지 마. 일부러는 나가지 마세요. 일부러는 나가지 마. 일부러 나가지 마. 나가면 자들이 허리 끊기 때문에 일부러 안 나가도 됩니다. 자들도 지금 못 들어와. 저거 나가서 한번 쭉 밀어볼까. 생각마. 들어왔다. 우르스 들어왔대. 우르스 들어왔대. 우르스 때려. 우르스 점사. 우르스 점사. 우르스 우르스. 우르스 점사. 나 힐. 힐 좋아. 자, 우르스 잘랐대. 자, 그 다음. 내가 딱 타이밍 보고 있었지. 이제 쭉 밀면 돼. 나머지들은 그냥 아이스크림입니다. 쭉 밀면 돼. 그렇지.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저 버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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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버리라, 버리라. 나가지 마. 버려. 보스 딜. 적들 많이 왔대. 적들 왔대. 자, 이건 싸워야 된다. 많이 왔다. 10명 넘는다. 10명 넘는다, 이거. 어차피 보스 잡는 거 힘들어, 지금. 일로와. 너도 다이. 일로와. 너도 die. Unchain die. 영웅 역사 마지막 한 마리. 야들 일단은 지금 싸움밖에 안 돼. 보스 잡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 하나 커. 둘 커. 쓰리 커.
야, 쭉 밀어버렸네.
염화대상하고 암주 한 마리지 우리.
암주 하나만 뽑으면 5성 아니에요?
와, 근데 성공 확률 7% 진짜 너무 빡세긴 하다.
자, 갑니다. 야, 5개 클릭해볼게. 5개 뭐 얼마지?
와, 5개요?
지금 얼마예요? 하나에 20 얼마나 했어요?
27만 원 정도?
한번 클릭해.
와,
한 마리만 뽑으면 된다는데. 와, 7%인데 되겠나?
1%.
와, 7% 근데 너무 빡세긴 해요, 사실.
와, 존나 빡신데? 아!
오! 와! 미쳤다!
와!
와! 대박!
일단 암주 5성을 성장을 시켜버릴게요.
야, 암주 5성이다. 스바 스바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